미스터 트롯 삼 결승을 앞두고 CEO 한성호는 에프엔씨가 승리를 위해 전력을 다할 것이라고 선언하며 천록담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천록담 없이는 우리는 해낼 수 없다. 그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다. 최근 아침, 아직 해가 완전히 떠오르기 전에 고요한 순간을 깨고 국내 음악계에 충격파가 일어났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그 순간, 굳건한 의지와 뜨거운 열정을 지닌 한 씨이오의 선언이 인터넷과 각종 미디어를 뒤흔들었다. 에프엔씨의 대표 한성호 씨가 눈부신 결승 무대를 몇 시간 앞둔 시각, 단호한 목소리로 자신들의 미래 비전을 밝혔다. 그는 단순한 사업 전략을 넘어 음악 그 자체에 대한 새로운 믿음을 품고 있다고 전해진다. 이른 아침, 아직 많은 이들이 눈을 비비며 잠에서 깨어나던 찰나, 각종 포털 사이트와 뉴스룸에서는 에프엔씨가 전통적인 음악 장르의 경계를 넘어서려는 야심찬 움직임에 대한 소식이 쏟아졌다. 에프엔씨는 그동안 케이팝과 밴드 음악 등 다양한 장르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져왔지만 이번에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기 위해 손을 뻗었다. 그 중심에는 남다른 매력과 예술적 감각으로 주목받고 있는 천록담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음악계의 몸담은 이들뿐 아니라 일반 대중들까지 이번 발표에 대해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미 천록담 필수, 에프엔씨의 혁신 등의 해시태그가 빠르게 확산되었으며 이는 단순한 관심을 넘어 트로트가 지닌 무한한 가능성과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 예상치 못한 선언과 그 의미. 아침 햇살이 희미하게 스며들 무렵 한 씨이오의 목소리가 뉴스 화면을 가득 채웠다. 평소 음악 산업에서 록과 케이팝만 한다는 철학으로 강한 인상을 남긴 그의 발언은 단숨에 업계 전반에 파장을 일으켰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다. 우리는 이제 전력 투구할 것이다. 이 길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우리 음악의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도약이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깊은 철학과 함께 앞으로 펼쳐질 혁신적인 프로젝트에 대한 확신이 묻어났다. 특히 이번 발표는 국내 최대 규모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인 미스터 트롯 삼의 결승 무대가 머지않은 시점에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더욱 극적인 의미를 갖는다. 결승을 앞둔 경쟁자들 사이에서도 천록담의 독보적인 재능과 그의 무대 매너가 화제였던 만큼 에프엔씨의 손길이 닿는다면 이 경연의 판도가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다. 에프엔씨의 전략적 전환과 도전 정신. 에프엔씨는 그동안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선구자적 역할을 해왔다.
과거 수많은 밴드와 아이돌 그룹들을 배출하며 대중음악의 흐름을 이끌어온 에프엔씨는 이번에야말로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신선한 변화를 주고자 한다. 회사 내부에서는 이미 오랜 기간 준비되어 온 글로벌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며 이번 발표는 그 첫 번째 강력한 신호탄으로 평가받고 있다. 에프엔씨는 기존의 케이팝과 밴드 중심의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트로트와 현대음악의 만남을 통해 새로운 콘텐츠를 창조하려는 포부를 드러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선율과 리듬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음악적 혁신을 꿈꾸고 있다. 한 대표는 자신들의 전략을 이렇게 설명한다. 우리는 단순히 트로트를 재해석하는 것을 넘어 전 세계인들이 감동할 수 있는 새로운 음악 언어를 만들고자 한다. 이러한 도전은 단순한 사업 확장을 넘어 오랜 세월 고정관념에 묶여있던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을 중요한 계기가 될 전망이다. 그동안 트로트는 어르신들의 정취를 대변하는 장르로 인식되어 왔으나 이제는 젊은 세대의 감성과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로 탈바꿈하고 있다. 천록담, 음악적 경계를 허무는 혁신가. 이번 발표의 주인공인 천록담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장르의 경계를 넘나드는 음악 혁신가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멜로디와 현대적 음악 기법이 어우러진 독특한 예술작품처럼 느껴진다. 한편에서는 그의 무대를 영화나 뮤지컬 한 편을 감상하는 듯하다는 찬사가 이어지고 다른 한편에서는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뜨리는 도전적인 시도로 주목받고 있다. 천록담은 음악에 대한 열정과 뛰어난 감수성으로 이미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음악 장르에 심취해왔으며 특히 록과 트로트의 만남에서 새로운 영감을 얻었다고 전해진다. 그의 독특한 해석과 스토리텔링은 관객들에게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며 이를 통해 트로트의 세계를 한층 더 넓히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섬세한 감정 표현과 강렬한 에너지를 동시에 품고 있어 기존 트로트의 정형화된 이미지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열쇠로 평가된다. 에프엔씨의 내부 관계자들은 천록담의 무대 장악력이 단순한 실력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고 극찬하며 그의 예술적 역량이 앞으로의 글로벌 무대에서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확신한다. 음악계와 팬들의 뜨거운 반응. 이번 발표 이후 음악 팬들과 언론, 그리고 다양한 평론가들은 에프엔씨의 과감한 전략에 대해 각양각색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편에서는 기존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고자 하는 의견이 제기되기도 하지만 대다수는 이번 움직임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변화의 필요성을 공감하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수많은 팬들이 천록담의 이름을 외치며 그의 무대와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다. 특히 미스터 트롯 삼의 결승 무대를 앞두고 벌어지는 이 같은 상황은 단순한 음악 경연 이상의 문화적 전환을 예고하는 신호탄으로 읽힌다. 또한 트로트라는 장르에 오랜 시간 몸담아온 선배 아티스트들 역시 이번 변화에 주목하고 있다. 오랜 경력을 가진 명불허전한 트로트 가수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자신들의 음악적 유산이 새로운 세대와 만나 한층 더 빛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나타내며 젊은 아티스트들과의 협업 가능성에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미스터 트롯 삼 결승을 둘러싼 현장 분위기. 국내 최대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인 미스터 트롯 삼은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아온 대형 이벤트이다. 결승을 앞두고 각 참가자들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준비에 몰두하고 있으며 이번 발표는 그들 사이에서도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경쟁 무대 위에서 각양각색의 개성과 열정을 뽐내는 참가자들 중에서도 천록담은 단연 돋보이는 존재로 자리매김해왔다. 그는 다른 경쟁자들처럼 단순히 노래 실력만을 겨루는 것이 아니라 음악적 스토리와 감동을 선사하는 특별한 무대를 선보여왔다. 물론 임영웅, 영탁, 송가인, 정동하, 장윤정 등 전통을 잇는 여러 명가들이 있는 가운데 천록담의 독창적 스타일은 신선한 충격과 함께 많은 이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았다. 결승전의 열기는 단순히 경쟁의 치열함을 넘어 한국 트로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과 긴장감을 동시에 반영하고 있다. 무대 뒤에서는 각 기획사와 제작진들이 치열한 논의를 벌이고 있으며 팬들은 자신의 응원 가수를 위해 마음을 다잡고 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에프엔씨의 결정적인 움직임은 또 다른 변수로 작용할 것이며 앞으로 펼쳐질 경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된다. 에프엔씨의 글로벌 프로젝트와 문화적 도약. 한 대표가 강조한 또 다른 핵심 메시지는 바로 글로벌 시장 진출에 대한 야망이다. 에프엔씨는 단지 국내 시장에 머무르지 않고 전 세계인들이 한국 트로트의 매력에 빠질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다. 이는 단순히 해외 투어나 국제 무대 진출에 국한되지 않는다. 세계 각국의 다양한 문화와 음악이 어우러지는 새로운 협업 모델, 그리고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음악 콘텐츠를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겠다는 포부를 내비쳤다. 회사의 내부에서는 이미 해외 유명 음악 기획사들과의 협력 논의가 진행되고 있으며 다채로운 콜라보레이션 무대와 고퀄리티 뮤직비디오 제작에 관한 구체적인 계획들이 차례차례 발표되고 있다.
한 대표는 트로트의 깊은 감성과 보편적인 인간에는 국경을 초월하는 힘이 있다며 우리의 목표는 전 세계 어디서든 한국 트로트가 사랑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라고 당당하게 말했다. 이러한 움직임은 오랜 시간 한국 음악계의 정체된 이미지를 탈피하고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 에프엔씨의 이번 도전은 단순한 사업 확장을 넘어 한국 문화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을 품고 있다. 트로트와 현대음악의 융합, 새로운 시대의 서막. 과거 수십 년 동안 한국 트로트는 한정된 이미지와 고정관념에 갇혀 있었다. 그러나 오늘날 변화하는 음악 시장과 젊은 세대의 다양한 취향은 트로트에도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고 있다. 천록담의 무대는 이러한 변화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예로 손꼽힌다. 그는 전통적인 멜로디 위에 록의 강렬함과 팝의 경쾌함을 더해 누구도 예상치 못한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냈다. 이런 혁신적 시도는 단지 천록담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한국 음악계 전반에서 보수적인 장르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창의적인 시도로 도전장을 내민 것이다. 여러 관계자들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이제는 새롭게 태어날 때라며 전통과 현대가 만나면 어떤 시너지 효과가 나타날지 기대된다고 입을 모은다. 또한 이와 같은 시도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된다. 이미 서구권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는 한국 음악의 독특한 매력에 주목하고 있으며 트로트와 같은 전통 음악 장르가 새로운 문화 콘텐츠로 재해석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온다. 에프엔씨의 글로벌 프로젝트는 이러한 움직임의 선두에 서 있으며 앞으로 펼쳐질 협업과 투어, 그리고 다채로운 콘텐츠들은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다. 경쟁 속에서 빛나는 천록담의 도전과 과제. 물론 이번 발표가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될 것이라는 보장은 없다. 천록담이 앞으로 마주할 길은 결코 험난하지 않다. 국내 트로트 무대에는 오랜 전통과 경험을 가진 선배 아티스트들이 이미 존재하며 그들과의 경쟁은 언제나 치열하다. 임영웅, 영탁, 송가인 등 이미 대중에게 확고한 위치를 차지한 아티스트들은 물론 젊은 신예들도 각자의 무대에서 뜨거운 열정을 뽐내고 있다. 그러나 에프엔씨는 천록담이 단순히 경쟁에서 승리하는 것을 넘어 음악적 혁신의 아이콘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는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 새로운 감성과 스토리텔링을 통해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 앞으로 미스터 트롯 삼 결승 무대에서 그의 한음 한음, 한 제스처 하나가 그동안 쌓아온 기대감을 한층 더 고조시킬 것으로 보인다. 이와 함께 에프엔씨 내부에서는 천록담이 앞으로 겪게 될 변화에 대비해 체계적인 지원과 함께 글로벌 시장에서 통할 수 있는 다양한 전략을 마련 중이다.
무대에서의 승부뿐 아니라 장기적인 음악 활동과 브랜드 가치 상승을 위해 다각적인 노력이 진행되고 있다. 그 결과 천록담이 앞으로 어떤 결실을 맺을지, 그리고 그것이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지 귀추가 주목된다. CEO 한성호의 신념과 미래 비전. 에프엔씨의 이번 결단은 단순한 사업 전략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오랜 기간 음악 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자신의 철학을 굳건히 지켜온 한성호 대표는 이번 발표를 통해 한 가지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있어 천록담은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음악의 미래를 여는 열쇠다라는 것이다. 그는 기자회견에서 자신의 눈으로 직접 천록담의 무대를 보며 느낀 감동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천록담의 무대는 전통과 현대, 감성과 열정이 하나로 어우러진 걸작이다. 그의 존재가 없다면 우리가 꿈꾸는 글로벌 음악 혁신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그의 말은 그동안 에프엔씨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한 대표의 이러한 확신은 회사 내부뿐 아니라 업계 전반에 새로운 도전 의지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많은 관계자들이 그의 발언을 주목하며 이번 프로젝트가 한국 음악계에 있어 역사적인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내비치고 있다. 그의 신념과 전략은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서 오랜 시간 동안 한국 문화와 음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이다. 트로트와 케이팝의 경계를 넘나드는 문화적 융합. 현재 한국 음악 시장은 변화의 한복판에 서 있다. 전통적인 트로트와 최신 유행을 반영한 케이팝이 서로 다른 장르로 자리 잡고 있었던 시절은 지나갔다. 오늘날에는 두 장르가 서로 보완하며 새로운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다. 에프엔씨의 이번 전략적 움직임은 이러한 흐름 속에서 더욱 두드러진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오랜 세월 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아왔지만 한편으로는 그 한계에 부딪히기도 했다. 그러나 최근 젊은 층 사이에서 트로트의 매력이 새롭게 조명되면서 트로트와 케이팝, 록, 팝 등 다양한 요소들이 결합한 새로운 음악 장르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 천록담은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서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가고 있다. 에프엔씨는 이 같은 문화적 융합을 통해 단순한 장르 교체를 넘어 서로 다른 음악 세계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자 한다. 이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한국 음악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필연적인 변화로 인식되고 있다. 다양한 음악적 요소가 융합되어 탄생하는 혁신적인 무대는 앞으로 수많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이다.
새로운 도약을 위한 혁신 프로젝트의 시작. 에프엔씨의 이번 발표는 그저 한순간의 이벤트가 아니다. 이는 앞으로 펼쳐질 혁신 프로젝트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으로 음악계 전체의 거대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국내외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미스터 트롯 삼 결승을 앞두고 에프엔씨는 천록담을 중심으로 전례 없는 프로젝트를 진행할 계획이다. 회사 측은 단순히 한 명의 아티스트 영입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와 케이팝, 그리고 다양한 음악 장르 간의 경계를 넘나드는 협업과 콘텐츠 제작에 총력을 기울일 방침이다. 해외 투어, 인터내셔널 콜라보레이션, 그리고 멀티미디어 기반의 고퀄리티 뮤직비디오 제작 등 여러 방면에서 혁신적인 시도를 통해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하고 있다. 이와 같은 프로젝트는 국내 음악 시장에 신선한 충격을 줄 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의 음악 팬들에게 한국 문화의 우수성을 알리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에프엔씨가 선보일 새로운 무대와 콘텐츠는 한국 음악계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이며 앞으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다. 마지막 소감과 미래를 향한 기대. 지금 이 순간 한국 음악계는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한 씨이오의 열정적인 선언과 그에 힘입은 혁신적인 프로젝트, 그리고 그 중심에서 빛나는 천록담의 존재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이는 오랜 시간 쌓아온 전통을 넘어 미래를 향한 과감한 도전과 변화의 상징이다. 미스터 트롯 삼 결승 무대가 다가올수록 각계각층에서 다양한 의견과 기대가 쏟아지고 있다. 기존의 트로트 음악을 오랫동안 사랑해온 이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음악 팬들까지도 이번 프로젝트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누군가는 이번 움직임을 단순한 유행으로 치부할지도 모르겠지만 많은 이들은 이 변화가 한국 음악계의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 확신한다. 한 대표의 천록담 없이는 우리는 해낼 수 없다라는 강렬한 외침은 단순한 비즈니스 전략을 넘어서 문화와 예술에 대한 깊은 믿음을 담고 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한국 음악의 미래를 향한 뜨거운 열정이 고스란히 묻어나며 앞으로 펼쳐질 모든 도전과 시련 속에서도 변치 않을 의지를 보여준다. 이제 남은 것은 미스터 트롯 삼 결승 무대에서 펼쳐질 천록담의 열정적인 퍼포먼스와 에프엔씨가 꿈꾸는 글로벌 무대의 실현이다. 모든 이들의 시선이 집중된 이 순간 한국 트로트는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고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다. 각종 언론과 평론가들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한국 음악이 한층 더 성숙해지고 동시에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예측한다. 팬들 또한 천록담의 무대를 통해 단순한 노래 이상의 예술적 가치를 느낄 수 있을 것이라 믿으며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마지막으로 이번 발표와 함께 시작된 혁신의 물결은 단지 한순간의 열풍이 아니라 앞으로 수많은 음악적 도전과 변화를 예고하는 서막임이 분명하다. 오늘 아침부터 시작된 이 놀라운 소식은 앞으로 한국 음악계 전반에 걸쳐 커다란 영향을 미칠 것이며 새로운 시대를 여는 초석이 될 것이다. 우리 모두는 이 변화의 중심에서 한층 더 성숙해진 한국 음악의 모습을 기대하며 천록담과 에프엔씨의 다음 행보를 주목할 것이다. 음악이 가진 본연의 힘, 그리고 문화와 감성이 어우러진 진정한 예술의 가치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재조명되길 바란다. 지금 이 순간 한국 트로트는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며 세계 무대에 당당히 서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고 있다. 각계각층의 관심과 응원이 모여 만들어낼 미래의 이야기는 단순히 음악 한 편의 변화가 아니라 한국 문화 전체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 것이다. 오늘 아침 에프엔씨의 과감한 결정과 천록담의 빛나는 존재감은 그 시작에 불과하다. 이 혁신적인 움직임이 앞으로 수많은 도전과 성공으로 이어지기를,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모두가 음악이 주는 진정한 감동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대한다.